아니죠? <laughs> 오늘도 열심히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잘 들어주세요. N열 십삼 번 어디, 어디 계시죠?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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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연을 좀 읽어드릴게요. 자, 저에게는 엄마를 꼭 닮은 다정다감하고 유머스럽고 듬직하고 집안의 어려운 일 늘 의논하는 저의 방패 같은 멋진 아들이 있습니다. 나이는 영웅님보다 딱 열두 살 많은 개띠고요. <laughs> 네. 키는 백팔십사에 체격 또한 얼마나 튼실한지 억만금을 준대도 바꾸지 않을 저의 가장 큰 보물이지요. 아들과 새벽까지 맥주 한 잔 기울이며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는 게 제 하루의 가장 큰 낙이었습니다. 음, 아. 예, 그런 제 하나뿐인 아들을 예, 허망하게 떠나보낸 지 이제 딱 이 년이 되어가네요. 음, 어, 아들을 보내고 저는 신을 원망하고 울부짖으며 왜 하필 내 아들이냐고 미치도록 고통스럽고 괴로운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사람이 보기 싫어서 일가 친척 형제들도 다 인연을 끊고 자식을 지키지 못한 어미의 한과 죄책감에 실어증, 우울증으로 정신과 상담도 여러 번 받았지요. 삶의 끈을 놓으려 차에 뛰어들까 핸들을 강으로 돌릴까 뛰어내릴까 수없이 생각을 했지만 어, 하나 남은 딸과 우리 손주들에게 차마 우리 할머니가 그렇게 가셨다는 오점을 남기고 싶지는 않아서 그저 숨만 붙은 채로 참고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가수님을 보게 됐습니다. 우리 아들이 이어주었던 걸까요? 아무것도 눈에 들어오지 않았는데 가수님의 노래에는 귀가 열리더라고요. 하루 종일 울지 않는 시간에는 가수님 노래만 듣고 살았습니다. 그러기를 몇 달, 어느 날 보니 제가 말을 하고 웃고 있더라고요. 음, 이제는 아들에게 미안할 정도로 영웅님 덕분에 웃음을 찾고 남편과 콘서트도 다니며 이렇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고마운 가수님, 예쁘고 사랑스러운 우리 아들이 보내준 것 같은 가수님. 음, 뭐 어느 날 문득이란 노래 가사를 보면 지금 아는 걸 그때는 왜 몰랐을까 하는 소절이 있는데요. 모두들 사랑하는 사람이 옆에 있을 때 소중함을 잊지 마시라고, 저처럼 그땐 왜 몰랐을까 후회하지 마시라고 이 노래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용만큼은 아니지만 우리 아들도 노래를 참 잘했거든요. 우리 아들한테 엄마 아들이라 행복했고 지켜주지 못해 미안하고 사랑한다고 전해주시면 제 마음에 박힌 무거운 돌덩이 <laughs> 아주 아 죄송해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어, 아드님처럼 그렇게 다정하고 든든한 아들은 아니지만 어 그래도 제가 이제는 좀 제가 엄마 아들 할게요. 제가 예. 매일 밤 맥주 한 잔은 제가 못 해드려도 예, 언제든 힘드실 때 기운 차리실 수 있도록 좋은 노래 많이 많이 불러드릴게요. 엄마, 그러니까 이제 더는 아파하지 마시고 엄마 울지 말라고 제가 한번 가사 한번 안아드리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아들이 엄마를 위해서 노래 불러드릴게요.
어느 날 문득 돌아다 보니 지나온 모든 게 다 아픔이네요. 날 위해 모든 걸 다 버렸는데 아직도 내 마음 둘 곳을 몰라요. 오늘도 가슴에 바람이 부네요. 마음에 나도 모를 서름이 가득. 어디로 갈까요? 어떻게 할까요? 아직도 내가 날 모르나 봐요. 언제쯤 웃으며 날 볼 수 있을까? 언제쯤 모든 걸 다 내려놓을 수 있을까? 그때 왜 그랬을까? 그땐 왜 몰랐을까? 사랑의 이별이 숨어 있는지 어느 날 문득 생각해보니 내가 없으면 세상이 없듯이 날 위해 이제는 다 비워야 하는데 아직도 내가 날 모르나 봐요. 아직도 내가 날 모르나 봐요.